여러분, 오늘 저희 드디어 배드민턴 오픈 보러 가는 날입니다. 어제 사 강 경기 있었는데 안세영 선수랑 서승재, 최원호조 올라와가지고, 아 김원호 <laughs> 서승재, 김원호조 올라와가지고 저희 두 팀 결승 볼 수 있게 됐어요.
김원호, 김원호, 김원호.
결승전 티켓 사길 잘했다.
네, 그러니까.
그래서 저희 지금 경기장 갑니다. 가세요. 저희는 경기장 도착했습니다. 말레이시아 팀 사 강에 올라온 팀들이 좀 있었는데 말레이시아는 오늘 결승 진출은 못했거든요. 근데도 사람들이 많이 와 있는 것 같아요. 배드민턴 워낙 인기가 많아가지고.
그치. 어.
음. 저희는 경기장 도착했는데 아직 시간 좀 있어서 경기장 주변 한번 좀 돌아보고 가려고요. 약간 잘해놓은 것 같다.
어.
왠지 느낌의 축구장보다 좀 괜찮은 느낌?
축구장보단 나은 것 같아. 축구장은 뭐 이벤트라는 게 없고 경기만 딱 하니까.
어. 한번 이런 거 부스 있는 것도 좀 구경해보려고요.
어.
어, 약간 이런 위로 배드민턴 게임도 애들 할 수 있고 여기도 배드민턴 코트가 있네요. 근데 여기서 칠 순 없겠는데, 그지? 아, 그리고 뭐 굿즈, 어, 굿즈 파는 데도 있고. 아하. 오, 와. 저희 자리 좋아요. 아, 저기서 나와. 이거 위에서. <laughs>
Play.
저희 다음에 이제 안세영 선수 경기예요. 너무 떨려.
왜 네가 긴장하냐고.
너무 떨린다. 저희 이제 떡볶이 들어갑니다.
Play.
괜찮아, 괜찮아.
Service over.
원래 삼 세트까지 갔으면 좋겠다고 했는데 아니야.
빨리 끝났으면 좋겠어.
어, 이 세트에 끝내줘. <laughs> 제발. 오. 와! 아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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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 아, 너무 잘했어. 와. 아니, 랭킹 이 위랑 하는 건데 진짜 압도적으로.
좋았나요?
아, 너무 좋았습니다.
아주 자기 본인 일처럼 이렇게 좋아하시는 모습.
<laughs> 그러니까 너무 좋았어.
어, 네, 너무 재밌었다 진짜.
너무 재밌었고, 어, 진짜 너무 잘했고, 진짜 그림 같은 플레이였다.
어. 어. 그러니까 와, 이거 실제로 보니까 더 대단하네.
어, 너무 좋았다. 그니까 너무 와. 아무튼 근데 저희 그 오늘 남자 복식이 오늘 마지막 경기거든요. 그것까지 보고 갈 건데 앞에 경기가 엄청 길었어요. 그래서 좀 늦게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중간에 지금 밥을 좀 먹고 그리고 남은 경기들 보고 마지막 남자 복식까지 보고 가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여기 경기장 안에 먹을 데들이 좀 있어서 저희 어 중계도 해주네.
중계도 해, 중계도 해주네.
저 여기서 뭐 좀 먹고 다시 경기 보러 들어가려고요.
와, Vamos.
이미 어 <laughs> 교촌 트럭도 있어요. 아까는 없었던 것 같은데? 그치, 텍사스. 어. 뭐 먹을까? 피자? 피자도 괜찮을 것 같고. 저희는 이거 텍사스 치킨이랑 피자 하나씩 먹으려고요. 저희는 피자랑 치킨. 네. 여기서 이렇게 중계해주고 있어요.
Cheers.
네. 이제 남자 복식입니다.
마지막 경기.
마지막 경기.
아, 괜찮아, 괜찮아.
됐다.
오! 아, 괜찮아, 괜찮아.
뭐라 그랬어? 오빠.
오, 와. 와! 와! 와, 진짜 잘한다.
Service over.
아, 뭔가, 어, 가볍게 이길 줄 알았는데.
야, 너무 힘들어 나 이제. 너무 힘들어. 네, 삼 세트 잘할 것 같아.
삼 세트 간다.
어.
어. 지금 이, 이조는 삼 세트 처음 가는 것 같은데. 아, 재밌게 이겼으면 좋겠다. 아! 지금 무슨 여기 한국 홈 경기 같아요. 다들 거의 한 마음으로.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아. 아, 진짜. 너무 재밌었다. 좋은 경기였다.
Association of Malaysia to give away a voucher to the winners. Of Malaysia to give away souvenirs to the winners. To the winners.
Ladies and gentlemen, our runner-up and champion for the men's double,
저희 점심은 바꾸떼 시켰어요. 이거는 숲 바꾸떼고 이건 드라이 바꾸떼, 그리고 밥이랑 이렇게 야채 추가할 수 있어가지고 시켰습니다. 그리고 얘는 국물 바꾸떼 같이 나오는 요디아오. 요렇게 해서 점심 먹겠습니다.
비록 막걸리는 먹지만 <laughs> 저녁은 좀 너무 헤비하게 먹지 않으려고 두부구이랑 그리고 명란 구워왔고 그리고 이거 양배추 샐러드 해왔습니다. 맛소금이랑 참기름 해가지고. 그래서 저녁은 일단 이렇게 먹어보려고 합니다.
왔어 지금.
음.
와. 어머.
Milo, guess what you're getting for Christmas? A puppy!
때릴 것 같다.
점심은 닭고기 투움바 파스타입니다. 거의 한 대접이 됐다. <laughs> 여러분, 오늘 어디 가죠?
안녕하세요. 저희 포시즌스의 바 트리고나 갑니다.
<laughs> 한국 포시즌스에 있는 바, 그 바에서 말레이시아에 있는 포시즌스 바에 guest bartending을 온대요. 그래가지고 아, 이거는 좋은 기회다. 그래서 바 좋아하는 친구들이랑 오늘 저희 트리고나 가가지고 칵테일 마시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트리고나 가볼게요. 저희는 트리고나 왔습니다. 오늘 여기는 예약 안 받는다고 하더라고요.
아, 저희 다행히 자리 잡았습니다. 요게 오늘 guest bartending 메뉴인 것 같아요. 아, 오!
오! Sorry. It's alright.
저희 하나씩 다 시켰어요. 이게 마티니일 거고.
이게 마티니.
이게 사 번.
어, 이게 사, 이게 루비 네그로니.
이게 number four. 네그로니. 그리고 남은 하나.
어, 남은 하나.
아, 아, let's try.
고!
음, 마티니 맛있네. 음. 이거는 그냥, 아, 그냥 나쁘진 않은데.
그냥 그래?
오케이. 이게 아몬드 something이었던 것 같아요. This is almond something.
어, 그래. 샴페인 맛 나네.
음.
Glazed 아몬드.
음.
레미 마틴 들어간 거.
아, 오케이. Strong.
오.
Strong, but it's so nice, right?
음.
음!
네그로니 맛있어?
네그로니 맛있어.
네그로니 잘할 것 같아, 근데.
치타 오늘 습식 먹는 날이어가지고 지금 아침부터 밥이 없다. 어, 치타 불쌍해. 어, 치타 불쌍해. 치타 이제 참, 참치 없, 아, 저기, 저거 없어. 어, 치타 고등어밖에 없어. 고등어 잘 안 먹는데. 치타 배고파? 치타 밥 먹어. 다 왔어. <laughs> 어, 안 죽는다고.
저희 딤섬 먹으러 왔는데 <laughs> 그 서울 다가와가지고 이런 거 해놓은 거 같은데? <laughs> 너무 큰 거 아니야? 사람이 많다. 어머. 저희 여기 전에도 왔던데 좋아하는 데인데 원래 딤섬 메뉴 없었거든요? 근데 딤섬 메뉴 생겼어요.
전격 생김.
<laughs> 좋아. 저는 아이스 Chinese tea 시켰고요. 그, 짠. 좋아. 이 집에서 처음으로 탄탄면 시켜봤어요. 저 탄탄면 좋아해서 엄청 찐득해 보이네. 닭고기. 여기 엄청 촉촉하고 맛있어요. 아,
This one no more already.
아, 아하.
This one for you one.
오케이, thank you. 샤오롱바오 다 나갔다고 남은 거 그냥 하나 주셨어요. 아이고, 정말 양.
탄탄면도 사천 요리야. 난 궁금해서 찾아봤어.
아,
매매? 어우, 매워.
뭔가 되게
좀 다르네? 내가, 내가 생각했던 거랑.
굉장히 다르네.
하나라도 먹어서 다행이네. 음, 야, 이거 맛있다, 이거. 이거 맛있다. 어. 야, 이거 괜찮아.
저희는 케이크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 맛있었다고 생각했던 데인데 생각보다 <laughs> 자주 오진 않았다.
아, 십 년 됐대야.
아, 진짜?
뭐든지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지금.
와.
어.
아니, 인도인데 <laughs> 빠지면 죽는 거야.
나 아직도 그거 생각나.
와. 어. 뭐.
옛날에 다니엘한테 인도에 이런 거 있으면 위험하지 않냐.
어. 어, 그니까.
그러니까 약간 뭐가 위험하냐는 식으로 얘기해서 술 먹고 취하면 위험하지 않을까 하니까 도대체 술 먹고 왜 걸어다니냐는 식으로 얘기해가지고
그니까. <laughs> 어. 맞아, 맞아. 그니까. 맞아. 이런데도 지금 죄다 함정. <laughs> 심지어 이렇게 사이드에 있는 거면 그래도 좀 젠틀하다. 가끔 가다가 이렇게 앞에. <laughs> 절대, 오, 무서워. 절대 핸드폰 보면서 가면 안 된다.
그 습관 고쳐졌어 나.
어, 나도. 나 말레이시아에서 절대. 코코넛도 사가야지. 과일 먼저 좀 볼까? 뭐 있나? 어이. 아. 음. 아이. 아보카도.
어, 아보카도 있네.
어, 아보카도 두 개만. 구아바도.
괜찮아?
봐봐. 어, 망고, 구아.
이거 있으면 먹고 하나 정도?
봐봐. 망고 한 두 개만 살까?
두 개만?
그러면? 어.
한, 한 거? 요런 거, 요 정도?
응.
이 정도 하나 사자.
어, 어.
이거 하나랑 어, 요거 사자.
응.
괜찮아. And coconut? 어, dua, dua biji. Yeah. Sorry?
Terima kasih.
Thank you.
Thank you. 음, 요렇게 사서 갑니다. 음. 저희 저녁은 감자탕. 그때 친구들 불러가지고 해준 거 남아서 이거랑 계란말이 더 했고, 그리고 엄마표 석박지 이제 거의 끝났다.
음.
<laughs> 그리고 장아찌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저녁은 먹으려고 합니다.